네, 우리 다 같이 하나님의 말씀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 보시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 말씀입니다. 우리 다 같이 읽도록 하겠습니다. 골로새서 삼 장 일 절에서 삼 절입니다. 그러므로 시작. 그러므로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거기는 그리스도께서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느니라. 위의 것을 생각하고 땅의 것을 생각하지 말라. 이는 너희가 죽었고 너희 생명이 그리스도와 함께 하나님 안에 감추어졌음이니라. 아멘. 네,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네, 너무 반갑습니다. 여러분, 제가 한국에 오면 꼭 와야 되는 곳이 있습니다. 어디일까요? 네, 삼육부산병원교회입니다. 그런데 여러분, 이상하게도 찾아오려고 하니까 왜 이렇게 쑥스러운지요. 어, 내향적인 제 성격 탓인지 너무 부끄러워 여기 오기 전까지도 찾아갈까 말까 고민이 되는 것입니다. 네, 그런 생각을 하고 있을 때 저희 교회 한 집사님이 한국으로 출발하기 전 연락이 왔습니다. 목사님, 저번에 병원교회에서 많이 도와주고 가셨는데 찾아가실 거죠? 가셔서 그때 너무 감사했다고 감사 인사 꼭 전해주세요. 이 자리를 빌어 다시 한번 정말 감사 인사를 드립니다. 어, 교회에서는 멀리 살지만 집에서 매일 새벽 기도하는 우리 집사님의 말이었습니다. 어, 이 감사 인사를 전해달라고 집사님의 이야기를 듣는데 하나님이 가라고 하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받은 은혜가 너무 많아서 갚을 길이 없어 주저하고 있을 때 하나님이 저를 등 떠밀어 주셔서 오늘 여기에 오게 되었습니다. 그런데 제가 여기 오기에 또 부끄러웠던 이유는 영적으로 지친 제 심령 때문이었습니다. 제 모습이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그런 저를 하나님은 이곳에 부르셔서 목사님과 또 여러분들을 만남으로 지친 심령을 위로하시고 다시 사명감을 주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저는 오늘 여기 서는 자체만으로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는 경험을 하고 있습니다. 부디 부족한 소자와 또 타국에 있는 저희 가정을 위해 어, 기도를 부탁드립니다. 그래서 오늘 저는 기도 제목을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에게 하시는 말씀, 십자가에 못 박혀라라는 제목으로 말씀을 전하겠습니다. 먼저 이 제목은 천팔백구십칠 년부터 천구백육십삼 년에 살았던 에이 더블유 토저가 엘렌 화이트와 동시대의 사람입니다. 이 토저가 크리스천들이 영적으로 타락해가는 현실을 보고 안타까워서 책을 썼던 것입니다. 이 내용의 주제는 하나님으로부터 구원받는 것을 만족해하지 말고 하나님께 더 가까이 하고 하나님과 하나가 되라고 강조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너희가 그리스도와 함께 다시 살리심을 받-, 받았으면 위의 것을 찾으라. 네, 살리심을 받았으면, 구원함을 받았으면 무엇을 찾으라고요? 네, 위의 것을 찾으라고요. 바울은 우리에게 그리스도인이 나아가야 할 길을 제시해주고 있습니다. 우리는 이 이야기에서 내 자신을 한번 곰곰이 뒤돌아볼 수가 있습니다. 그저 다른 사람에게 당신은 그리스도인입니다라는 말을 들었기 때문에 자기가 그리스도인이라고 믿어버리는 사람이 얼마나 많은가. 그렇게 믿고서 평생을 살았는데 죽고 나서 보니 자기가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면 어떻게 되었는가 되겠는가. 깜짝 놀랄 만한 이야기입니다. 평생 기독교인으로 살아왔는데 죽어보니 그리스도인이 아니라니. 그래서 오늘 우리에게 하나님은 도전적인 말씀을 해주십니다. 구원받은 것이 끝이 아니라 우리 삶에 그리스도가 나타나시게 하라. 제가 필리핀에 간 지 십 개월째인데 한국 대학생들에게 전도가 잘 되지 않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뒤돌아보니 저희 삶에 그리스도가 나타나지 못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얼마 전 담임 목사님과 또 집사님들이 저희 교회에 오셨을 때에 수요일 저녁에 청년들과 기도회를 하고 또 말씀을 주셨습니다. 그때 한 구도자였던 간호학과 학생이 기도회가 끝나고 이제 차를 타고 가려고 하시는 목사님에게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제가 한 번도 듣지 못한 이야기였습니다. 목사님, 오늘 설교 짱! 얼마나 부럽던지요. 저는 십 개월 동안 한 번도 학생들에게, 청년에게 듣지 못한 말이었습니다. 참 부러웠습니다. 어, 첫 번째는 제가 목사로서 말씀을 잘 전했지 못했다는 아쉬움과, 두 번째로는 내가 전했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그들에게 그리스도가 나타나지 못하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사실 하나님은 제가 필리핀으로 떠나기 전 그리스도가 나타나는 삶을 살 수 있도록 저에게 알려주셨습니다. 어, 이것은 제가 필리핀으로 가기 한 달 전에 여수요양병원에 가서 했던 매일의 설교 제목입니다. 하루에 세 절씩 성경절을 외워보세요. 하루 세 시간을 기도해보세요. 하나님께 감사한 것을 생각해보세요. 하루에 세 사람을 위해서 기도해보세요. 나의 마음속에 있는 것을 비워보세요. 하나님을 정말로 믿어보세요. 여러분, 제가 이렇게 정말 살았을까요? 못 살았을까요? 네, 매일 시, 시도와 실패의 반복이었습니다. 오늘은 피곤하다, 내일은 꼭 하자 다짐한 것이 계속 반복이 되었습니다. 제 힘으로 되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제게 이렇게 말씀하신 이유는 그래야 너가 산다. 그래야 너가 내가 너를 그곳에 보낸 뜻이 이루어질 수 있다. 하나님이 저를 위한 이 사랑의 인도하심이었습니다.
여러분, 저는 제가 결코 의롭게 되기 위해서 이렇게 살고자 한 것이 아닙니다. 제가 이렇게 살지 않으면 무너지고 또 제가 살 수 없고 죽기 때문입니다. 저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도 그렇습니다. 예수님은 진실로 우리와 매일 하나가 되고 싶어 하십니다. 내 뜻 내 자아대로 사는 것이 아니라 주님은 우리와 더 가까이 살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제가 병원에 사 년간 있으면서 참 후회되는 일은 이 바쁘다는 핑계로, 일이 많다는 핑계로 하나님을 찾는 것을 등한시한 것입니다. 그래서 성도님들은 잘 모르시겠지만 저를 매일 보고 제일 가까이 계셨던 이 목사님이 가장 많은 스트레스를 받았습니다. 그 다음은 제 아내였겠지요. 그런 저에게 하나님은 간절히 찾고자 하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자 하는 또 준호 씨의 모습으로 가끔씩 힘과 용기를 주시기도 했습니다. 만약 그때 제가 주님의 음성을 듣고 찾았다면 다니엘과 같은 지혜와 총명을 하나님께서는 주셨을 겁니다. 저는 하나님을 믿었지만 십자가에 못 박히는 진정한 삶을 원하지 않았습니다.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교리를 믿는 것에 만족하고 있다. 하지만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을 진정으로 원하는 사람은 거의 없다. 하나님의 목적은 단지 우리가 우리를 구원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를 구원하여 그리스도와 하나님을 닮은 자로 만드시는 것이다. 그래서 다시 한번 하나님은 저와 우리에게 위의 것을 찾으라고 말씀을 하십니다. 십자가에 못 박혀라. 참 도전적이고 이때까지 생각지 못한 말씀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은 우리에게 어떤 말씀일까요? 갈라디아서 이 장 이십 절에 보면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혔나니 그런즉 내가 이제는 이제 내가 산 것이 아니요 그리스도께서 내게 그리스도께서 산 것이라. 이 말씀은 우리가 너무 자주 들었던 말씀입니다. 이 앞에 한마디만 나와도 아, 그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러나 저는 이 말씀을 볼 때 내가 죽고 내 안에 그리스도께서 살아야지만을 생각했지 내가 십자가에 못 박혀야겠다라고 생각해 본 적이 단 한 번도 없습니다. 천리길도 한 걸음부터라는 말이 있듯이 만약 우리가 이 첫걸음을 떼지 않고 천리길 여행을 대해 이런저런 말을 하는 것은 참 부질없는 것입니다. 나도 예수님처럼 십자가에 못 박혀야겠다라는 한 걸음이 우리를 주님과 같이 살 수 있게 하는 것입니다. 오늘날 기독교가 영적 수준이 올라가지 못하는 낮은 수준에 머물러 있게 된 이유가 두 가지 때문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는 더 깊은 그리스도의 체험에 들어가는 성경의 교훈을 서로에게 이야기하지 않고 가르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승리의 삶을 살기 위해서 대가를 치러야 하지만 많은 이들이 그럴 용의가 없다는 것입니다. 저도 예전에 성경을 가르칠 때 이 초보적 교훈을 가르치는 것에 만족했습니다. 조금 강조한 것이 있다면 우리가 죽으면 하늘나라에 간다는 것입니다.
그리고 저는 그리스도인이 된다는 것은 예수님이 대가를 모두 치르셨으므로 천국행 공짜 티켓을 받는 것이라고 말을 했습니다. 저에게 배운 성경을 배운 사람은 그렇게 배웠고 저는 그렇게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이 바울은 다메섹에서 예수님을 만난 다음 그의 시선은 이 그리스도인에서 그리스도로 바뀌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내게 그리스도는 어떤 분이십니까? 내가 알고 있고 내가 믿는 예수님을 다른 사람도 똑같이 믿는다고 생각하지 마십시오. 이것은 사람마다 다 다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한 예수님을 믿어도 예수님을 믿는 모습이 다 다른 것처럼 내가 그리스도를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내가 어떻게 그분을 믿느냐에 따라 우리 신앙의 모습이 달라지기 때문입니다. 바울에게 그리스도는 십자가에 못 박힌 분이셨습니다. 그는 십자가에 못 박히신 예수님을 날마다 깊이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마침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일을 깨달았습니다. 이 율법을 지켜야 구원을 받는다는 유대주의 사상이 갈라디아에 퍼지고 있을 때 바울은 마음으로 믿는, 즉 믿음으로 믿는 이 십자가의 참된 복음을 그들에게 편지로 쓰게 됩니다. 여러분, 십자가를 지신, 지고 가신 예수님을 볼 때 어떤 생각이 드십니까? 나를 살리기 위해 십자가를 지신 예수님은 어떠한 삶을 사셨습니까? 책상에 앉아 곰곰이 예수님을 바라보니 참 제 마음이 숙연해졌습니다. 예수님은 나를 위해 저렇게 고통당하셨는데 저는 제 마음 하나조차 다스리지 못하는 제 자신이 부끄러웠습니다. 바울은 구원받은 자들, 구원받은 자들에게 율법을 지켜야 구원받는 것이 아니라 진정한 믿음으로 말미암는 첫 단계인 외형이 아니라 너의 마음, 너의 자아와 너의 욕심을 십자가에 못 박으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예수님은 온전히 자신을 비우시고 하나님의 뜻에 완전히 순종하셨습니다. 그것처럼 하나님은 우리에게도 우리가 내 마음을 비운 만큼 들어오십니다. 가득 차 있는 그릇에 어떤 다른 것을 담을 수 없듯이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을 담기 위해 그 자신의 모든 것을 비우셨습니다. 그리고 그 진공 상태에 성령께서 충만히 임하셨던 것입니다. 내가 십자가에 못 박힌다는 것은 내가 온전히 죽는 것입니다. 내 성격, 내 자아, 내 생각이 아니라 하나님의 사랑, 하나님의 뜻, 예수님의 믿음을 채워주셔서 우리 마음이 새 부대, 새 마음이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이 그것을 원하신다면 분명히 하나님은 여러분을 새로 태어나게 해주시고 새 사람이 되게 해주실 것입니다. 저 또한 이 시간 그것을 간절히 소망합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들도 모두 그렇게 되기를 원하십니까? 네. 이 모습이 날마다 백성들에게 보여주셨던 예수님의 모습이고 바로 성령 충만의 모습이고 우리가 날마다 나타내고 닮아야 할 그리스도의 모습인 것입니다. 그러나 내 삶이 다른 어떤 것들로 가득 차 있다면 하나님이 들어오실 수 없습니다. 내가 내 삶의 절반만 비우면 그분은 나를 절반밖에 채우실 수 없습니다. 만약 그렇게 되면 내 영적인 삶은 내 주위에 일어나는 일들로 인해 다시 힘을 잃게 되고 유감스럽게도 오늘날 많은 그리스도인들이 이런 상태에 빠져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십자가에 못 박힌 삶을 살기 위해서 이 대가를 치러야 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은 우리의 구원을 위하여 대가를 치르셨습니다. 우리도 각자가 치러야 할 대가가 있습니다. 그리스도인의 삶은 절대로 공짜가 아닙니다. 베드로는 이런 말을 하는 것을 절대 두려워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공로의 하라가 아니라 이 조건의 하라였기 때문입니다. 베드로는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를 내 삶에 받아들이기 위해 양심이 찔려 주여 우리가 어떻게 무엇을 하여, 하여라 하리이까? 라는 질문에 그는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침례를 통해 그분과 하나가 되어라. 그리하면 성령을 선물로 받으리라고 말을 하였습니다. 우리 자신을 십자가에 못 박고 그분과 하나가 되어 성령을 받는 우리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제가 여기서 필리핀으로 파송을 받고 교회를 갔을 때 깜짝 놀랐습니다. 코로나로 삼 년간 예배를 드리지 않다가 예배를 드린 지 이, 삼 개월밖에 되지 않았기 때문에 교회는 폐허가 되어 있었고 저와 와이프는 교회에 들어서자마자 입이 쫙 벌어졌습니다. 교회 지붕은 다 뜯어져 있었고 교회 천장은 화산재로 인해서 갈색이 되어 있었습니다. 자고 있는데 비가 와 비소리가 나서 나가보니 교회 여기저기서 지붕에 물이 샜습니다. 비가 올 때는 어쩔 때는 낙엽이 배수로를 막았는지 물이 역류하여 교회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교회는 무너져가고 있었고 어, 교인들 첫 금요일 저녁 예배 때 이 대학생 다섯 명이 전부였습니다. 그런데 저는 낙담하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제가 필리핀으로 갈 때 하나님이 저에게 개인적으로 약속해 주신 것이, 안식아, 너와 나와 하나가 되어 연결만 되어 있다면 나의 나머지 모든 것들은 걱정하지 말아라. 내가 다 채워주겠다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하나님은 저에게 너와 나와 관계만 올바로 세워 있다면 나머지 것들은 하나님이 일해 주시겠다는 확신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토요일만 있던 예배를 금요일 예배를 가자마자 시작을 하고 수요일 저녁 기도회를 시작을 하였습니다. 이 수요일 날 저녁에 와이프는 청년들을 위해 맛있는 음식을 해서 초대를 하였고 몇 명이 되진 않았지만 다섯 명, 여섯 명 옹기종기 모여 기도회를 하였습니다.
그런데 기도회를 하던 중 갑자기 영남 앞에 목사님들이 봉사를 하러 오겠다고 연락이 왔습니다. 어, 저는 저의 하늘 같은 선배님들로 구성된 목사님들이 네다섯 분이 의료봉사를 온다고 해서 조금 당황스러웠지만 하나님의 뜻이라고 생각해 학생들과 집사님, 장로님들과 함께 협력하여 봉사대를 맞이하였습니다. 어, 그런데 이 봉사대를 다섯 분이 오시려고 하다가 한 분은 교회 상 때문에 못 오시고 네 분이 오셨는데 이 교회의 상태를 보더니 이 한 분만 의료봉사를 하고 어, 세 분은 이 교회 페인트를 칠하고 교회 화장실을 고치기 시작했습니다. 어, 너무 감사했고 또 하나님의 도우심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이 삼육부산병원에서 여집사님들이 봉사대가 온다는 소식을 듣고 기다리던 중 이 담임 목사님이 함께 오신다는 이야기를 듣고 조금 긴장이 됐습니다. 어, 그런데 마음 한켠에는 이 하나님이 보내주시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왜냐하면 이 교회를 보면서 늘 와이프와 이야기했던 것이 목사님이라면 이거를 직접 다 고치셨을 텐데 라고 이야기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시는 날이 다가와서 여집사님과 목사님이 오셨고 그동안 외부를 향해서 굳게 닫혔던 교회에서 에이유피 working student를 위해서 밥을 해주고 또 어, 불쌍한 어, 아이들에게 또 옷을 나누어 주고 교회로서 역할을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이때 아직 침례를 받지 않고 구, 구도자였던 간호학과 두 명의 학생은 함께하면서 이 선한 영향력을 받을 수 있었습니다. 그리고 가시면서 장로님들과 교회에서 성도님들이 많은 헌금을 저희 교회에 해주셔서 그 돈으로 이 다 허물어져가는 지붕을 새로 다시 하고 또 다, 녹이 올라오는 교회 본당 지붕을 이렇게 깨끗하게 칠할 수가 있었습니다. 어, 필리핀은 아직 기술이 미흡해서 그런지 이 지붕 페인트를 유성을 써야 되는데 수성을 쓰고 또 수성에다가 물을 타서 바르고 있었습니다. 제가 삼월 달에 와서 한 분에게 맡겼는데 녹이 십 개월 만에 다시 올라와서 이번에는 이 성도님들의 헌금으로 유성으로 직접 발랐습니다. 그리고 이 부코를 따면서 사는 한 가정이 숲속에서 오두막에 살고 있었습니다. 몇 개월 전 학교에서 나가라는 통보를 받고 갈 데가 없어 이 교회의 한 작은 방에 살게 해주었는데 어느 날 그 둘째 아들이 눈이 뒤집혀서 어, 그 누나가 안고 살려달라고 달려왔습니다. 그래서 원래 어, 헌금해 주신 돈으로 교회 냉장고를 사려고 하다가 그 돈으로 어, 일주일간 이 병원에 입원하고 또 다시 건강하게 퇴원할 수가 있었습니다. 폐렴이어서 그게 치료를 못하고 오래 방치하다 보니 이 호흡 곤란이 온 것입니다.
어, 지금은 아주 밝고 잘 뛰어다니고 있습니다. 어, 뒤돌아보니 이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이 도와주셨고 필요할 때마다 하나님이 채워주셨습니다. 그런데 아직 어, 이 손을 못 대고 있는 부분이 있습니다. 이 저희 에이유피 교회에는 이 교회 말고도 교회 밑에 학생들을 위한 숙소가 아홉 개가 있습니다. 이 삼 년간 쓰지 않아서 이렇게 보내버려서 어떻게 해야 할지 엄두를 못 내고 있습니다. 이런 상태인데도 어, 조금만 고쳐줘도 들어오겠다는 대학생들이 있습니다. 어, 며칠 전에도 이렇게 연락이 왔습니다. 왜냐하면 에이유피 삼육대학 기숙사는 장소가 부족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어, 저와 하나님이 연결되어 있으면 내가 반드시 도와주겠다는 이 하나님의 약속처럼 어, 이 한국에 와서 며칠 전 이 병원장님을 찾아갔더니 제가 인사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저에게 먼저 도와줄 것이 없냐고 물어봐 주셨고, 또 우리 교회의 부원장님도 교회 사정을 들으시고 상의하여 도와주겠다고 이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저는 하나님을 백분의 일도 의심하지 않습니다. 내가 만약 하나님 안에 올바로 서 있다면 주님이 반드시 도와주실 것을 믿기 때문입니다. 예수님도 모든 것을 다 하나님께 맡기고 순종할 때 십자가에 못 박히는 것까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또 하늘의 영광을 드러내셨습니다. 저는 앞으로 이 이 년 남은 삶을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주님이 가신 길 따라가길 원하며 또 십자가에 못 박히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간절히 소원합니다. 어, 마지막으로 어, 저희 가정 이야기를 하고 마치겠습니다. 어, 제가 이제 가면서 약속드린 것이 참 우리 아내를 어, 섬기겠다고 이렇게 약속을 하고 갔습니다. 어, 그런데 이 필리핀에 가다 보, 가서 보니까 먼저 이 와이프가 고생을 많이 해서 손가락에 이 퇴행성 관절염이 왔습니다. 어, 제가 손님을 매일 불렀습니다. 어, 그래서 와이프는 가서 삼월달 내내 가자마자 삼, 매일 밥을 하고 또 그렇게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렇게 고생하는 아내에게 제가 더 잘해줬어야 되는데 저의 본래의 성격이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제가 여기 삼육부산병원교회에 올 때 처음으로 여러분에게 말씀드렸던 것이 저의 목표는 아내와 잘 지내는 것입니다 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던 거 우리 장로님 기억하십니까? <laughs> 근데 어, 필리핀 가서도 저의 목표가 그것이었는데 어, 와이프의 마음을 많이 아프게 했습니다. 아마 그 병은 또 마음에서 오는 병도 있었을 것입니다. 어, 그래서 음, 사실 음, 제가 목회를 할 자격이 있나 이렇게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목회를 참 고민을 많이 했습니다. 제가 십자가에 못 박히지 않았기 때문에 저로 인해서 가장 많이 힘들어하고 또 어, 교회에서 하나님이 하실 일이 있으셨지만 저를 통해 일하시지 못하심을 제가 느낄 수가 있었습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여러분들에게 이 십자가에 못 박혀라라는 이 말씀의 주제는 사실 저에게 하는 것입니다. 제가 십자가에 못 박히고 싶고 제가 다시 새로 태어나고 싶고 하나님을 다시 만나고 싶습니다. 그런 저를 위해 기도해 주시고 그 살아계신 하나님이 우리 성경에 나온 많은 믿음의 선조들에게 역사하시고 또 하나님이 나타나신 것처럼 저에게 분명히 제가 그러한 삶을 살면 하나님이 저에게도 동일하게 베푸실 것이라 저는 믿습니다. 우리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이 땅에 살면서 얼마나 많은 것들이 우리를 유혹하고 또 넘어뜨리고 또 우리 마음을 아프게 하는지 모릅니다. 그러나 우리가 분명히 중요한 사실은 내가 하나님 앞에 올바로 서 있다면 우리 주님께서는 분명히 우리 삶 속에 우리를 위해서 일해 주시고 도와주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은 곳곳에 하나님의 뜻과 목적이 있고 또 하나님이 분명히 우리를 통해 일하기를 원하시는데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도구가 된다면 분명히 우리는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우리 눈으로 경험할 수 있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저의 첫 번째이자 마지막 목표는 제 자신이 주님 앞에 어, 어, 죽는 것입니다. 정말 이 역사가 일어날 때 얼마나 놀라운 하나님의 기적이 우리 가정과 교회와 우리 주위에 일어나겠습니까? 이러한 일들이 저와 여러분의 삶에 우리 이천이십사 년도에는 꼭 일어나게 되기를 간절히 바라며 오늘 말씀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늘 저희들에게 은혜와 주님의 사랑을 베풀어 주셔서 감사합니다. 하나님, 저희가 늘 넘어지고 또 어둠 가운데 행하여도 주님께서 다시 건져주시고 우리를 세워주심을 믿습니다. 주님, 한 해가 지나가는 이 즈음에 이 세상에 살면서 우리가 우리 힘으로 살 수 없기에 주님의 도우심을 간절히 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시고 예수님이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우리를 위하여 많은 것을 새롭게 하셨던 것처럼 주님, 우리도 주님 안에서 다시 십자가 안에서 새로 태어나는 경험이 우리 삶 가운데 일어나게 도와주시옵소서. 우리, 우리의 나약한 의지로는 할 수 없기에 다시 한번 간절히 하나님께 구합니다. 주님, 우리 마음에 임재하여 주시고 우리의 마음을 다시 붙들어 주시고 주님의 믿음으로 우리를 세워 주시옵소서.
주님께서 이 땅에 오시기 전에 우리를 통하여 일하실 많은 일들이 우리의 삶 속에 또 일어나고 주님을 다시 뵙는 그날까지 우리에게 주님께 더 가까이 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구하며 우리를 정말 사랑하시고 우리를 위해 목숨을 바쳐 돌아가신 우리 구주 예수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